네, 안녕하세요. 네, 아주 화창한 날씨입니다. 네, 오늘 비 온다고 했었는데 아직 이쪽은 아직 오는 것 같진 않고, 아마 오후에 또 소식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보니까 지금 벌써 계절도 완전히 바뀌었고 4월 지금 중순을 향해 가고 있고, 그리고 또한 2025년도 이제 중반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4월, 6월 이렇게 일정까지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참 잘 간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여기에서 보면 지금 30대 마지막을 보내고 있는 현재로서, 이게 참 내일 모레 40줄일 뿐만 아니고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참 돌이켜보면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벌써 20년이 됐다는 생각이 참 그 20년이 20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을까 이렇게 삶을 또 생각해 보기도 하게 만들고, 그러면서 동시에 중 고등학교 때 있었던 어떤 사건들, 어떤 에피소드들 이런 거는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좀 비교적 잘 생각이 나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 생각해 보면 참으로 생각이 많아지는 건데, 예를 들면 우리 학원 앞에 맥도날드가 처음 생겨서 치즈버거를 1,000원 행사를 하고, 그리고 또 소프트 아이스크림 500원에 그렇게 팔아서 그 두 가지가 참 인기 많았거든요. 치즈버거 1,000원에 먹을 수 있고, 1,000원에 거기에서 팔았고 500원에 아이스크림 먹는데 아이스크림도 줄을 많이 서고, 그리고 또 치즈버거 1,000원짜리도 그 학원 선생님이 쐈던 거 한번 몇 번 이렇게 쏜 거 같기도 해요. 이렇게 쏘셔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도 나고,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이 미성년 때 그 기억이 정말 오래 갈 수 있구나 생각이 들고, 오히려 20살 넘어서 했었던 어떤 그런 것들은 조금 더 기억이 좀 희미해지기도 하고, 의미가 있는 기억이라면 또 모르겠지만 아마 일일이 다 기억나진 않는데, 고등학교 때는 정말 그 월 단위로 또는 그 친구들과의 각각의 에피소드별로 참 많은 친구들을 하루하루 매일매일 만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의 그 상호작용 속에서 많은 일들이 생겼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그걸 잘 들여다보면 저의 원래 성격을 더 잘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해 봤을 때 참 더 이른 시간에 학창시절에 더 시간을 더 알차게 집중적으로 생각해서 쓴다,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그래서 어렸을 때 1년, 2년과 컸을 때의 1년, 2년 무게가 다르다는 생각이 들고, 그게 이제 어떤 사람이 또 얘기하기를 17살의 1년은 17분의 1이지만 우리는 지금 40분의 1, 50분의 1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느끼는 1년의 차이가 무게가 경중 정도가 다르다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. 17년 인생 중에서의 1년은 정말 크게 느껴지겠죠. 15살 중에서 1년은 정말 크죠. 그리고 아직 정체성이 명확하게 확립이 되는 중이기도 하고요. 그런 과도기죠. 그리고 또 지금 다 커서의 어떤 느낌은 어떤 반복적인 생활 같은 게 또 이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. 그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제가 생각해 보자면 어렸을 때의 그 1년 1년은 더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이제 그래서 3살 버릇이 여든 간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. 근데 이제 그 어린 나이가 바로 또 제 아들들의 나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또 이렇게 좀 신경 쓰고 싶은 나이, 신경 쓰고 싶기도 합니다. 근데 또 신경 쓰려고 보면 또 저도 제 나름대로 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아직 해야 할 것도 많기 때문에 집에서 아이들 교육만 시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조화롭게 이뤄나가는 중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고 우선순위를 지켜가면서 해야 되는 것, 그리고 또 우선순위를 지키지 않았을 때의 어떤 아쉬움, 이런 것들을 배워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저 나름대로 또 성장을 하는 중일 테고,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도 우리 아이들 나름대로 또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면 늦둥이들이 오히려 사회성이 좋다고 하는 게, 이런 아버지가 이제 사회 활동 활발히 할 때가 아니라 약간 여유가 있을 때 태어나서 사랑을 많이, 많이 받고 자란다. 사랑을 받는다는 게 꼭 과잉보호 측면으로 해서 과잉 애정으로 해서 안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라, 실제로 사랑받고 자라면 아무래도 정서적으로는 안정적으로 기복이 좀 덜하게 아무래도 좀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좋은 방향도 있죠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 보면 우리 아이들과의 그 관계도 결국에는 어머니뿐만이 아니고 그 아버지의 육아 참여로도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 어렸을 때 아이들이 가지는 그 기억들이 꼭 친구들로만 채워지는 거가 아니라 우리 가족들과도 좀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매개체로 하는 거가, 매개로 하는 그 부분을 좀 저는 책으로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요. 그런 부분들을 하고 나면 한결 더 서로 깊어지고 가까워질 수 있는, 그리고 또 사회에 필요한 구성원으로서 또 일을 하고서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소망합니다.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들과 시간 보내는 거 요새는 이런 부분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, 제가 할 일과의 어떤 해야 하고 하고 싶은 그런 일들과의 그런 밸런스 이런 거 맞춰나가는 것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제 시간만큼이나 우리 아이들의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같이 고려해서 복합적으로 결론 내고 조금 조금씩 너무 서두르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우리 가족이 됐으면 합니다. 예. 여러분들도 꼭 그런 개념들 한 번쯤은 떠올려 보시고 또 좋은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1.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. 2. 나는 좋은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. 3. 2026년 내 책을 만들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됐다. 5. 모든 일은 마음먹 4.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. 오늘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. 네. 요새 미세먼지도 있고 이런 것들도 복합적으로 고려하셔서 감기도 조심하시고 또 다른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